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 앞에 함께 온 가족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가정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이십구 주년을 맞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자랑스러운 교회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창립 이십구 주년을 맞는 주일입니다. 창립 예배를 드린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십구 년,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교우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너의 지경을 삼으라는 말씀 위에 교회를 세웠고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장성한 청년의 때가 되었습니다. 청년은 새로운 도약이 필요할 때입니다. 저의 목회를 사기로 나눈다면 제일 기는 개척과 더불어서 유년기를 보냈고 제이 기는 성전 건축과 한국학교로 교육의 꿈을 키웠고 제삼 기는 당위가 없는 미조직 교회에서 조직교회로 그리고 다민족 다문화 교회로 거듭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사 기는 다민족 다문화 교회로 성장하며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지난 목요일 한국일보 종교난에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미국 대형 교회들이 다인종 교회로 변화되고 있다는 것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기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우리 해돋는 교회가 좀 선구자적으로 앞장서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 긍지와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제사 기 준비 단계입니다. 우리는 십 년 후 내 자신과 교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교회 창립 삼십구 주년을 향하여 다민족 다문화 교회로 자리 잡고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청하는 바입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 또한 남은 생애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만져가고 계심을 저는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이 선하고 하나님과 교회를 위한 것이니 하나님이 평신도 동역자들을 붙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보내달라고만 기도하지 말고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서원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주님의 몸된 제단을 통하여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소망을 갖고 합력하여 큰 꿈을 이룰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겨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베리아 교회는 신사적인 교회로 유명합니다. 베리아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보다도 건전한 교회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교회 창립 이십구 주년을 맞아 우리는 어떠하였는지, 해돋는 교회는 어떤 교회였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해돋는 교회는 내 교회다라는 소속감을 가집시다. 해돋는 교회 교인이라는 긍지와 자부심을 가집시다. 아담스에 있는 작은 교회라고 말하지 말고 해돋는 교회 교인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경기장에서 어느 팀이든지 소속감을 가지고 관전하는 것과 이 팀이 이겨도 좋고 저 팀이 이겨도 좋다는 마음으로 구경하는 것과는 확실히 다른 것입니다. 역시 내 교회라는 소속감에 신앙과 열정과 봉사와 희생이 오늘의 해돋는 교회를 이루어 놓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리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첫째로 베리아 교회는 신사적인 교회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을 보면 베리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너그러웠다란 말씀은 신사적이란 말입니다. 신사적이란 말씀은 또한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이런 교회는 화목합니다. 우리 교회가 자랑스러운 교회로 성장하려면 화목한 교회, 신사적인 교회가 되어야 자랑스러운 교회로 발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시달리고 지친 인생인데 교회에서마저 평안을 얻지 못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십구 년 동안 줄곧 노력한 것은 평안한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목회 철학도 행복한 목회, 행복한 신앙생활이지 않습니까? 겨우 여러분이 환경을 초월하여 행복해지기를 저는 정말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미래에도 우리 교회는 평안한 교회, 행복한 교회로 성장해야 할 줄로 압니다. 둘째로 베리아 교회는 말씀 중심의 교회였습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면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성경을 캐논이라고 말합니다. 잣대, 저울, 표준이란 뜻입니다. 교회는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이민교회는 지나치게 일방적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없지 않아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어떤 교회는 보수만 강조하고 어떤 교회는 사회 구원을 강조합니다. 또 어떤 교회는 방언, 치유, 신비 체험을 강조합니다. 또 어떤 교회는 어떤 교리나 의식만을 강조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나친 감정 일변도의 흐름과 지적인 의지 일변도의 흐름이 있습니다. 이 두 면을 잘 조화시키는 것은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신앙의 노선인 것입니다. 교회만은 그 사이의 윤리와 도덕의 표준이요 가장 건전하고 정상적인 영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상식이 통하는 교회, 소통이 이루어지는 교회, 이런 교회로부터 사회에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말씀 중심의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의 표준은 오직 육십육 권의 성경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중심의 교회로 다시 한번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 간절히 희망합니다. 셋째는 베리아 교회는 믿는 사람이 많아지는 교회였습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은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였다 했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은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성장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코로나 이전에 전도의 열풍이 불어서 성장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가 중단되는 바람에 부흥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십 년 만에 찾아온 전도의 열풍이었는데 너무나도 아쉬운 마음 금할 길 없었습니다. 전도의 열풍이 다시 불어올 줄로 믿습니다. 지난 이월과 삼월에 전도되어 신앙생활을 다시 재개하며 시작하려는 두세 가정이 신앙생활을 재개하지 못하고 중단된 상태에 있습니다. 기회를 놓친 것 같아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기도의 열풍이, 전도의 열풍이 다시 불어옴으로 인하여 코로나 이전보다 코로나 이후에 더 부흥하고 온 교우가 행복한 교회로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이십구 주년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은 전도입니다. 한 생명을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더욱 자랑스러운 교회로 만들어가기 위하여 전도 못한 교우가 한 사람이라도 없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이십구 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사역이, 남은 신앙생활이 더 행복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귀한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오는 교회에 오는 발걸음이 가벼워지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각 가정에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은 우리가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베리아 교회가 자랑스러운 교회였다면 해돋는 교회도 자랑스러운 교회로 성장하고 있음을 저는 의심 없이 믿습니다. 더욱 충성하여 건전하고 평안한 교회로 성장해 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로 다민족 다문화 교회 롤 모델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교회 창립 이십구 주년을 맞는 해돋는 교회는 화목한 교회로, 신사적인 교회로, 말씀 중심의 교회와 행복한 교회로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 역사 인도 충만하심의 은총이 창립 이십구 주년을 맞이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결단 아래 다민족 다문화 교회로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로 다시 한번 첫 발을 내딛는 사랑하는 종들의 발걸음과 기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